안녕하세요, 마마링입니다. 많은 분들이 메이플을 시작하고 스펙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메이플을 처음 시작한 뉴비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스펙업 요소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연합의 의지입니다. 왼쪽에 있는 전구를 눌러보면 연합, 에레브로의 초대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연합의 의지라는 스킬을 얻을 수 있는데 스탯을 올려주는 패시브 스킬입니다. 직업별로 퀘스트의 이름이 약간씩 다르긴 한데 대부분 비슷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Exclusive Spell입니다. 왼쪽에 있는 전구를 눌러보면 렌, 소문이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Exclusive Spell이라는 스킬을 얻을 수 있는데 사용 시 40분 동안 공마를 4퍼 올려주는 버프 스킬입니다. 이러한 스킬이 직업별로 이름과 그림만 다르게 몇 가지 있는데 이런 스킬들을 통합해서 영웅의 메아리, 줄여서 영메류 스킬이라 부릅니다. 마찬가지로 직업별로 얻는 방법이 약간씩 다르긴 한데 대부분 비슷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여제의 축복입니다. 시그너스 직업군을 150렙까지 키운 다음에 퀘스트의 시그너스 기사단, 고귀한 정신 퀘스트를 6번 눌러주면 여제의 축복 스킬이 30레벨로 올라서 공마 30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그너스 직업군은 소울마스터, 플레임위자드, 윈드브레이커, 나이트워커, 스트라이커 중 하나를 선택해서 키우면 됩니다. 캐릭터를 테라버닝 지정하고 102렙까지 육성한 다음 에버니아의 선물 5일차에 있는 딸기 농장 입장권을 사용하면 금방 찍을 수 있습니다. 만약 본캐가 260렙이 아니라면 딸기 농장 입장권은 본캐에 사용하고 시그너스는 사냥으로 150레벨을 찍으면 됩니다. 네 번째는 무료 안드로이드를 얻는 방법입니다. 깨어나는 시간의 힘 4주차에 페어리 하트를 얻을 수 있는데 해당 장비를 활성화하려면 안드로이드를 같이 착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벤트로 주는 무료 안드로이드는 빠르면 7월 24일 이후, 늦으면 7월 31일이 돼야 얻을 수 있으며 경매장에서 파는 안드로이드는 가격이 꽤나 비쌉니다. 그나마 저렴한 안드로이드는 외형이 못생겼습니다. 헤어 쿠폰과 성형 쿠폰으로 외형을 바꿀 수는 있지만 그것도 돈이 들어가니깐요. 아무튼 무료로 안드로이드를 얻는 방법은 차원의 도서관을 하는 것입니다. 차원의 도서관은 메이플의 스토리를 다루는 장소이며 차원의 거울에서 입장이 가능합니다. 처음에 들어가면 2층에 있는 도서관장 탈레스에게 퀘스트를 받고 바로 옆에 있는 잊힌 역사의 서를 누른 다음 에피소드 7 세피로트의 정원사를 진행해줍니다. 스토리 전개와 함께 약간의 퀘스트를 하면서 진행되며 모든 스토리를 스킵한다는 가정하에 대략 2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이렇게 스토리가 완료되고 다시 도서관장 탈레스에게 말을 걸면 무료 안드로이드와 임시로 쓸 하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리튬 하트는 렙제가 낮아서 잠재가 낮게 나오는데 저처럼 대충 만들어서 페어리 하트를 얻기 전까지 임시로 사용하면 됩니다. 나중에 이벤트로 페어리 하트를 얻으면 그때 가서 페어리 하트를 제대로 강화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성향 레벨입니다. 메이플에는 성향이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키세팅에 있는 전문 기술 버튼을 눌러서 확인 가능한데 성향을 올리면 각종 능력을 얻습니다. 이 중에서 중요한 건 매력, 통찰력, 카리스마인데 매력 30렙을 찍으면 포켓 슬롯이 열려서 장비를 한 부위 더 착용할 수 있습니다. 통찰력과 카리스마는 만렙 기준 방어율 무시 10%와 속성 내성 무시 5%를 올려주는데 속성 내성 무시는 최종 데미지라고 보면 되는 옵션이라 성능이 매우 좋습니다. 캐시 샵에서 9,900 캐시에 파는 웰컴 메이플 패키지를 구매하면 성향을 모두 만렙 찍을 수 있는 비약을 주는데 해당 패키지는 과금 요소임에도 효율이 좋아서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무자본으로 하시는 분들은 깨어나는 시간의 힘, 코인샵의 성장 탭에서 성향 성장의 비약을 구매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펫과 펫 장비입니다. 경매장에서 캐시 아이템, 펫, 펫 순으로 해서 검색하고 최저가 순으로 정렬하면 저렴한 펫이 있는데 오른쪽에 세트 효과가 존재하는 펫을 사주면 됩니다. 영상을 올린 시점 기준으로는 보여드리는 펫들이 세트 효과가 있는 펫입니다. 세트 효과가 있는 펫을 장착하면 버프로 공마가 오르는데 방금 산 펫 기준으로는 공격력 15가 오릅니다. 이제 캐시 샵에서 해당 펫 이름을 검색하면 펫 장비가 나오는데 해당 장비를 마일리지를 사용해서 구매해줍니다. 코인샵에 펫 장비 주문서 선택권이 있는데 해당 아이템을 통해 펫 장비를 강화해주면 됩니다. 일반 펫 장비 주문서 선택권은 스탯이 낮게 오르고 프리미엄 펫 장비 주문서 선택권은 스탯이 더 높게 오릅니다. 이렇게 펫 장비를 강화하면 공격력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조금 더 가성비 좋게 하고 싶으면 세트 효과가 있는 펫 말고 가장 저렴한 펫을 구매해서 펫 장비만 강화하여 착용해도 됩니다. 일곱 번째는 소울 웨폰입니다. 메이플 무기에는 소울이라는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육성을 하다 보면 소울 인챈터라는 아이템이 소비창에 있을 텐데 해당 아이템을 무기에 사용해 줍니다. Enchanter는 경매장에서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경매장에서 소울을 구매하면 되는데 렌의 유효 옵션은 강력한, 기운찬, 화려한 소울입니다. 영상 촬영 시점으로 가성비가 가장 괜찮아 보이는 건 기운찬 플레드의 소울이라 이걸로 구매해 보겠습니다. 소울을 무기에 바르면 그 소울의 스탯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키세팅에 소울 웨폰 버튼을 누르면 이런 창이 뜨는데 해당 게이지는 사냥을 통해 채울 수 있습니다. 게이지를 채우면 공격력이 최대 20 추가로 오르기 때문에 보스에 가기 전에 소울을 채우고 가면 좋습니다. 다만 소울 게이지는 죽으면 모두 초기화되기 때문에 죽고 나서는 효과를 받을 수 없습니다.
여덟 번째는 도핑 아이템입니다. 보스전에 입장할 때 여러가지 buff 아이템을 사용하여 stat을 올리는데 그 중에서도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몬스터 파크를 클리어하고 얻는 상자를 열면 코인을 얻습니다. 몬스터 파크 왼쪽에 잡화상인을 누르고 special에 들어가면 코인으로 extreme 물약을 살 수 있습니다. 골드는 경험치 10%, red는 공격력 30, blue는 마력 30을 30분 동안 올려줍니다. 길드에 가입하면 길드창 좌측 아래에 정기 지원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누르면 길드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데 30분 동안 공마 20을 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 높은 레벨의 길드에 들어가면 공마 30을 올려주는 더 큰 길드의 축복을 얻을 수 있으며 두 가지 아이템 모두 사용 시 맵에 있는 모든 유저에게 적용되는 buff입니다. 또한 이번 주 목요일부터는 노블레스 길드 스킬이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 해당 스킬은 무료로 사용 가능하지만 성능이 매우 좋습니다. 노블레스 스킬은 길드에 가입하고 24시간 뒤부터 사용 가능하며 순위가 높은 길드일수록 스킬 레벨이 높습니다. cash shop 아래에 special 누르고 마일리지 샵에 들어가면 마슈르의 선물 기상효과, MVP superpower buff 교환권이 있습니다. 각각 3000 마일리지로 구매가 가능하며 30분 동안 공마 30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붕어빵이라고 검색하면 붕어빵 뿌리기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해당 아이템도 마일리지로 구매 가능하며 15분 동안 공마 30을 올려줍니다. 마슈르의 기상효과와 붕어빵 뿌리기는 길드의 축복처럼 그 맵에 있는 모든 유저에게 적용되고 마슈르의 기상효과는 우르스 뿌리기, 우뿌라고도 불립니다. 여기서 붕어빵 뿌리기는 더욱 저렴한 대체 아이템이 있습니다. 리플의 왼쪽 물약상점에 있는 잡화상점에서 아기용의 이유식이라는 아이템을 파는데 20분 동안 공격력 7을 올려주는 아이템입니다. 수치가 낮긴 하지만 마일리지가 없다면 붕어빵 뿌리기 대신에 사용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다른 아이템은 괜찮지만 마슈르의 선물 기상효과는 사용기한이 한 달, MVP superpower buff 교환권은 사용기한이 일주일이니 주의해주세요. 왼쪽에 있는 전구를 확인해보면 콜렉터의 의뢰, 전설을 찾아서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해당 퀘스트는 말만 하다 보면 클리어되는 간단한 퀘스트인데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콜렉터에게 영약을 살 수 있습니다. 콜렉터의 영약은 비싸서 newbie분들이 쓰기는 어렵지만 세이람의 영약은 200만 메소로 가성비가 매우 좋은 buff입니다. 알레리아의 영약은 죽음을 1회 막아주는 buff입니다. 영약의 사용기한은 10일이니 주의해주세요. 챌린저스 코인샵, 보스 코인샵에서 VIP buff 선택 교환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해당 아이템은 사냥용 buff와 보스용 buff 중 하나를 얻을 수 있는데 보스용 buff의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앞에서 소개드린 다른 buff들은 대부분 연습 모드에서 무료로 사용 가능하지만 VIP buff는 연습 모드에서 지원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연습 모드로 보스를 입장한다면 해당 buff를 따로 사용하고 입장해야 합니다.
해당 아이템의 사용 기한은 1일로 매우 짧으니 주의해주세요. 앞에서 소개드린 버프 아이템은 붕어빵 뿌리기와 이유식을 제외하면 모두 중첩해서 사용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연습 모드에서는 무료로 사용 가능하지만 실전에서는 알려드린 방법으로 얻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유입이 정말 많다고 느끼고 있는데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